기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경영자입니다. 그죠? 경영자가 꼭 알아야 될 거예요. 뭐냐? 미래 예측, 그리고 주주와의 관계, 종업원와의 관계, 소비자와의 관계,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. 우리가 경영 환경은 1970년도에 want 시대라 그래요. 원하는 게 뭔가? 그게 바로 의식주입니다. 묵고 입고 자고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시대에 우리나라가 참 잘한 게 먹는 거, 그 다음 입는 거는 나이론, 사는 거는 건강 스레트 해가지고 지붕을 전부 다 개량하고 새마을 운동이 바로 우리나라를 잘 살게 해준 원동력이에요. 1980년도가 되면서 사람이 이제 먹고 자고 하니까 필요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need 시대, 자동차, 텔레비전, 냉장고, 세탁기, 경공업의 시대. 우리나라가 너무나 잘 대처를 한 거예요. 1990년도 이렇게 되게 되면 바로 이제 이 합리화의 시대가 된 거야. Less 시대. 그래가지고 크고 이런 것보다는 작고 효율적인 게 좋다. 라디오 옛날 우리 트랜지스터 이것만 한 게 있잖아요. 그게 소니 이어폰이 나오고 갖고 다니는 게 나오는 거고. 이러면서 1990년도에 다가오면서 여기에서 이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. 우리 인간이 태어나면서 첫 번째 큰 획기적인 게 뭐냐? 인쇄술이고, 두 번째가 바로 뭐냐? 인터넷이 생기면서 우리의 모든 변화가 다 일어났어요. 옛날에 뭐 미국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하면 우리가 알라 그러면 최소한 3개월을 걸렸는데 요즘 어때요? 3초 만에 다 알아. 3초. 시대가 이렇게 빨라진 거야. 그래서 이런 less 시대에는 뭐가 잘 됐겠어요? 정보화 시대. 그죠? 정보. 그러면서 이제 2000년도가 되니까 소유의 개념에서 사용의 개념으로 변화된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옷을 생산한다. 이 옷을 내가 공장을 지어가 하려 그러면 최소한 5년, 10년 걸리면 유형이 바뀌어 버리잖아. 그러니까 있는 공장에 맡기는 거예요. 삼성이나 LG나 다 보면 중국이나 이런 데 가격 산대로 몇 개잖아요. 소유의 개념에서 사용의 개념으로. 그러니까 렌트카, 렌트 주택. 외국은 전부 다 렌트 주택이거든. 그러면서 이제 내가 자, 일하는 것도 렌트를 하는 게 그 바로 이제 우리 아웃소싱이 이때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. 2010년도가 2000년도에서 다가오면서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산하고 하니까 그다음 1등이 돼야 된다. 제일 좋은 게 돼야 된다. 그 근본 바탕에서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야. 신뢰 시대야. 삼성의 이건희 회장 같은 사람들, 스티브 잡스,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한 사람이 전체를 먹여 살리는 이런 1등 시대가 이제 다가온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2020년도 다가오면서 시대가 어떻게 바뀌었어요? 공유의 시대로 바뀐 거예요. 야놀자, 에어비앤비, 배민, 식당 하나도 없어도 <laughs> 우리나라 이런 식당을 전부 다 컨트롤하는 이런 시대. 이게 바로 공유의 시대입니다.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는 어떤 시대일 것 같아요? 기업하는 사람들은 이걸 알아야 기업을 할 수 있어. 코로나로 인한 변화예요. 비대면 시대가 온 거야. 기업의 생태상을 보면 지금까지는 고객 만족을 주효를 해서, 그럼 앞으로 어떤 시대가 오느냐? 테슬라형 기업이 돼야 된다는 거야. 그게 뭐가 틀리느냐? 고객이 스스로 그 회사를 만들어요. 테슬라 차를 내가 만약에 5천만 원 주고 사면 이게 가면 갈수록 가격이 더 붙어. 내년도는 6천만 원하고 내년도는 7천만 원하고 이게 명품이야. 흔히들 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오가닉 비즈니스라 그래요. 오가닉 비즈니스. 왜 이게 오가닉 비즈니스가 되느냐? 바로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플랫폼 회사야. 모빌리티 회사예요. 모빌리티를 이용해서 지금 당신이 뭐 어디 좀 대구쯤 왔는데 구경하고 갈까 그러면 대구에 구경할 만한 곳 어디 어디 그 화면에 다 비춰져요. 내 여기 가고 싶은데 그러면 지가 알아서 또 그쪽으로 가. 얼마나 편리해요. 그러니까 이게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좋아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구독 경제가 늘어나는 겁니다. 한 사람이 거기 빠져들게 되면 계속 그것만 하게 되면 바꿀 수가 없잖아요. 내가 왜 이런 얘기 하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주기는 12년인데 인터넷이 생기면서 이게 빨라졌어요. 이제는 4년 만에 막 바뀌어. 그러니까 우리는 노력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이 기업을 할 수 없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니엘 그룹은 아웃소싱이고 사람을 위주로 한 사업이라고 이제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서 교육을 위주로 했는데, 이제 몇 년 전부터 저는 이제 이게 아니라 생각했어요. 이제는 솔루션 회사고 시스템 회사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컨설팅 회사로 이제 변하는, 우리가 이게 이제 앞으로 AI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자꾸 생겨나면 날수록 단순 반복적인 업무는 이제 이런 기계가 할 수 있고, 제품을 따지게 보면 자동차, 텔레비전 뭐 이런 거 유형 제품이 있고, 이 제품을 소비자들이 잘 사용하고 살 수 있도록 하는 확장 제품이라는 게 있어요. 이제 확장 제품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바로 서비스, AS라든지 뭐 판매 관계, 그다음 금융, 분할 상환, 리스, 차 운반이라든지 이런 확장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일자리 창출은 확장 제품이 앞으로 있다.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게 환자 이송 시스템이라든지 데이워커, 데이루, 세일즈룩, 일을 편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계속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저희가 이제 투자해 놓고 있는 사업은 이제 바로 환경 쪽, 그 기후변화에 이상기온도 있고 하니까 이제 미생물을 이용한 여러 가지 이제 환경 관계, 또 이제 하나는 태양열을 이용한 여러 에너지, 소형 원자로 이런 쪽도 이제 관심을 갖고 있고, 더더욱 이제 좀 우리 제니엘이 지향해야 될 그런 사람의 행복을 위주로 하는 거. 그래서 실버 쪽에 점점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연세 든 사람도 즐겁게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뭐 일자리 마련과 이런 여러 가지 여가 문화 이런 쪽으로 이제 앞으로 좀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. 이제 내가 조금 전에도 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테슬라적인 그 시스템이나 모빌리티나 이런 쪽으로 이제 데이터를 이용한 그 데이터가 이제 바로 자산이 되는 거. 올인원이 돼야 되잖아요. 아마존이 처음에 그 책을 팔 때, 아, 이 사람은 경제서적을 많이 읽고, 이 새로운 경제서적이 나오면 그 사람한테 알려주고, 포인트도 주고 하면 그 사람이 계속 구독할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. 우리 제모스도 마찬가지로 플랫폼이고, 지금은 이제 업무 지원, 뭐, 커뮤니티, 급여도 마음대로 볼 수도 있고, 뭐, 교육도 여기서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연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보건, 안전. 가지 않아야 될 지역에 가게 되면 핸드폰에 막 울리는 거야. 비콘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제 그런 거를 하게 되고, 그래서 이거 제모스가 이제 우리 생활에 필수 영역이 될 수 있도록 이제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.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돼요. 최소한 직장 생활 한 10년 정도 하면서 여러 가지 좀 겪어도 보고, 좀 잘한 사람 거 보기도 하고, 견문도 많이 넓히고, 그렇게 해서 창업을 하면 좋겠다는 겁니다. 어떤 일이든지 생성기가 있어요. 처음에 생겨나는 업무. 그 다음 두 번째는 성장기가 있어요. 잘 되는 거. 성장기에 올라타면 누구나 못해도 잘 돼요. 세 번째는 성숙기가 있어요. 한창 고도로 올라갈 때. 성숙기는 바로 이제 쇠퇴기로 맞이하게 되거든. 계속 잘 되는 건 없어요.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고. 그러니까 이 시기를 잘 선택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. 변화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. 생성기인가, 성장기인가, 성숙기인가. 근데 보통 사람들 보면 성숙기에 많이 시작을 해요. 성숙기는 쇠퇴기를 맞이하는 거거든. 그때 시작하면 조금 잘 되다 시작하자마자 망해버린다고. 중요한 거는 생성기에서 성숙기에 들어가 있는 업종을 선택해야 된다. 더 중요한 거는 챌린지에 도전을 해야 되는 거야. 기회를 잘 잡고. 그래서 대기업이 보면 전부 다 이거 생성기에서 성장기에 회사를 인수한다고. 삼성전자도 마찬가지. 반도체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서울 반도체라는 회사가 이렇게 고생하고 뭐 했다가 그걸 인수하기가 시작한 거야. 기회와 변화 그리고 용기가 있어야 그게 이제 바로 드림, 성공이 이루어질 수 있다. 그런 조건을 잘 갖고 창업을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.
리더는 첫째가 희생과 봉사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소탐대실 그러잖아요. 눈앞에 이익만 갖고 그걸 갖고 막 하는 그런 리더가 아니에요. 리더는 멀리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. Give and take가 돼요. 먼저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. 두 번째는 꿈이 커야 돼요. 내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<laughs> 내하고 같이 창업한 사람들이 아직도 우리 11개 회사 중에서 한 개보다 적은 회사가 있어요. 그 사람들 왜 그러냐 그러면 꿈이 적으니까. 그러니까 소탐대실 하지 말고 꿈을 크게, 사고를, 생각을 크게 가져야 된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? 항상 리더는 도전해야 된다는 겁니다. 수많은 직원들이 있잖아요. 다 굶게 생기면 누가 책임져요? 그래서 리더는 항상 새로운 것을 도전해야 돼요. 도전 정신이 강해야 된다. 멈추면 안 된다는 거야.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도전해야 그게 제일 중요한 리더의 조건이다. 그런 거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이제 1만 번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만 시간 동안 자기가 투자해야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. 주로 보면 이제 기업 스타일이 그래요. 본인이 전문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창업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조그만하게 식당이라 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성공하면 기업이 되는 거고, 그래서 돈 많이 벌면 이제 금융업이나 대기업으로 이제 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창업은 저는 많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창업이 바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자기 의지대로 사는 거거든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거잖아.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자기 의지대로 사는 거예요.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는 거예요. 창업은 바로 자기 꿈을 실현하는 거다. 그러기 위해서는 한꺼번에 너무 이렇게 막 시작하지 말고 step by step을 하게 되면 틀림없이 성공할 수 있다. 또 이게 창업해서 이제 법인이 되게 되면 결국은 법인도 사람의 인격이잖아요. 그죠? 탄생을 시키는 거니까. 내가 태어나서 하나의 새로운 조직을 탄생시키겠다는 건 의미 있는 일이잖아. 조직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일자리도 창출하고 불이웃도 돕고 또 직원들한테 그하고 장애인도 해주고 하는 이게 보람된 일을 하는 게 결국은 인간의 목표 아닌가. 그래서 나는 창업은 많이 좀 적극적으로 좀 지원해주고 싶고 많이 권장하고 싶습니다. 혹시라도 뭐 창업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제가 도움이 되면 얼마든지 지원해 줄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오십시오. 네. 사람이라고 하면 사람 인자가 있어요. 영혼과 그다음 육체가 있거든요. 이 영혼은 없어지지 않아요. 죽어도 계속적으로 그 사람 영은 있는 거고, 중요한 건 건강해야 돼요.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건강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. 자기 나름대로 뭐 등산을 한다든지 매일 걷는다든지 자기한테 맞는 건강법을 알고 건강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앞으로는 전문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세상에서 나 혼자만이 할 수 있는 일, 최고가 되겠다는 꿈을 갖고 있으면 앞으로의 세계는 비행기도 미국에서 한국 오는 게 이제 앞으로 2시간 만에 와요. 자가용에 나르는 그런 이제 비행기도 생기고 뭐 이렇게 생기니까 이제 밥 먹으러 일본 갔또 일본에서 점심 먹고 저녁은 중국 가 먹고 이런 시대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내 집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. 오늘은 독일 가서 일하고 내일은 프랑스에서 일하고 전 세계 호텔이 다 내 집이에요. <laughs> 그런 시대가 이제 앞으로 우리 박영수 교수의 미래라는 그런 책에 보면 그것도 나와 있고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내가 전문가가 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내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우리 이제 신입사원이 면접할 때 가끔 내보고 얘기하는 거 어떻게 성공을 했습니까? 다 똑같아요. 누구든지 뭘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틀리는 점이 하나 있어요. 실패한 사람은 중간에 포기를 하는 거고, 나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실패를 거울 삼아서 계속적으로 노력하는 거야. 그러면 성공을 해요. 등산을 하다가 정상까지 간 사람하고 중간에서 포기한 사람 차이는 엄청난 차이예요. 근데 사실 보면 700m 간 사람도 충분하게 정상에 갈 수 있는데 못 가는 이유는 뭐냐? 의지가 없기 때문에 포기하는 거야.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자기 일을 하게 되면 꼭 성공할 수 있다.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습니다. 일하고 싶은 분들의 취업을 돕는 잡토피아 TV. 좋아요, 구독, 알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